네, 안녕하세요. 문빵 TV입니다. 제가 오늘, 제가 오늘은요, 내일, 어, 장수풍뎅이랑 사슴벌레 잡으러 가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좀비물랑 소개, 소개하러 왔어요. 자, 우선 좀비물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모기 집피제, 모기 안 물리게 우선 해야 하니까요. 필요하고요. 집게. 이거는요, 어, 애벌레들을 찾았을 때 이제 체온이 걔네들 낮으니까요, 이제 하는 거예요. 자, 드라이버. 사슴벌레 채집할 때요, 이제 이렇게 나, 사슴벌레들, 사슴벌레 애벌레들은 나무에서 이제 파, 사니까 이제 드라이버로 이제 하는 거고요. 자, 젤리. 이거는 사슴벌레나, 사슴벌레나 장수풍뎅이 나오고. 그리고 책, 이제 잡으러 이제 갈 때 이제 어, 뭘 잡으려나 이제 책을 준비해야 돼. 그리고 그리고 이제 옷등 옷등 있는데요. 옷은요, 그냥 김, 김, 긴팔하고 긴 바지를 입고요. 그리고 긴 양말, 그리고 잠바도 꼭 챙겨야 돼요. 저는 내일 완주, 완주나 논산으로 가거든요. <laughs> 아, 근데 좀 찾기가 어려울 것 같네요. 이상 문빵티비였습니다.